Come on, babe, 다 함께 즐겨봐. All that jazz. 이번에 소개해드릴 축제와 잘 어울리는 뮤지컬 시카고의 한 장면으로 시작해봤는데요. 예술로 도시 전체가 무대가 되는 과천 공연예술축제입니다. 수준 높은 거리극과 다채로운 야외 퍼포먼스로 국내에서 손꼽히는 도심형 축제로 평가받고 있어요. 올해는 기억과 상상이 솟아오르는 시간을 주제로 공연예술의 힘을 조명한다고 해요. 또 집합시티라는 가상의 세계관을 기반으로 창의적이고 몰입도 높은 무대를 구성한다고 하는데 기대되지 않나요? 가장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줄타기 체험! 영화 왕의 남자의 한 장면처럼 멋지게 줄타기 해보고 싶네요. 국내외 예술가들의 다양한 공연뿐 아니라 특별한 체험까지 꾹꾹 눌러 담은 예술도시 집합시티 말콩갱 유정이가 강력 추천합니다.